안녕하세요, 와우피씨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피씨 몇 가지 부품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지금 보시면 다 아이쓰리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이쓰리 일이일공공 에프, 그리고 요거, 요거는 십 세대 일공일공공 에프 아이쓰리 제품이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메인보드는 에이치 오일공 바이오스타 제품이고요. 그리고 밑에 거 에이치 육일공 십이 세대 바이오스타, 아, 같은 회사 제품입니다. 가성비 그래픽카드로 칭찬을 받고 있는 라데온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 아, 이 제품은 가성비로, 어, 괜찮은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 대부분 그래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디케이 백오십, 어, 요게 아마 배송비 포함해서 제가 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고요. 사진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니까 아, 상당히 괜찮습니다. 전면에 무지개 색깔 엘이디가 두 개가 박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엘이디 팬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상단에는 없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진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봤을 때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와 실물로 봤을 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사람도, 어, 사진으로 봤을 때랑 실물로 봤을 때 상당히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어, 모든 제품들은 이렇게 실물과 사진은 조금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주력으로 가성비 컴퓨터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저는 비싼 제품보다는 그냥 저렴한 가격으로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게임 위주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어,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비싼 걸 권해드리지는 않고 있고요. 저는 백만 원을 넘기지 않으려고 웬만하면 어, 비싼 부품보다는 저가용으로, 그 대신에 고장이 덜 나는 그런 제품들을 조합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에이치 사일공으로 아이쓰리 제품을 조립을 했는데, 이제는 에이치 사일공보다 오일공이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오일공으로 요즘엔 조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 육일공, 이거는 저가형이라고 해도 십만 원이 넘습니다. 십만 원 정도 해요. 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게 저가라고 하기에는 조금 맞지 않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요, 요 그래픽카드는 제가 그래픽카드 하나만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 요 제품으로 이 아이쓰리 일이일공공, 그 다음에 아이쓰리 일공일공공 이렇게 조합을 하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뭐 이백사십에서 그 이상 뭐 오백 기가 일 테라, 요거는 원하는 만큼 원하는 용량에 따라서 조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 같은 경우는 정격 육백 와트 이상 한 칠백 와트 그 정도를 장착을 해야 어, 전력적으로 조금은 안전하지 않을까, 안정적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파워가 아마 고가형 아닌 이상 어, 육백 와트나 칠백 와트 구매하시게 되면 보통 사만 원에서 한 칠, 팔만 원 이 정도 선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비싼 거보다는 그냥 중저가형 이렇게 구매하시는 게 제일 낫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비싼 거를 구매를 하셔도 고장나는 거는 매 하나 똑같아요. 오만 원짜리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십오만 원짜리 구매하실 때 고장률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싼 제품보다는 그냥 가성비 쪽으로, 가성비 쪽으로 저는 모든 부품들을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게 요 아이쓰리. 요즘에 아이쓰리 제품이 성능이 너무나 좋아져 가지고 굳이 비싼 부품을 권해드릴 필요가 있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가형으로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정도 스펙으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뭐 느리다, 뭐 상태가 안 좋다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요. 딱 용도에 맞게끔 저는 권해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뒤탈이 별로 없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뒤탈이 없어야죠, 물건을 팔았을 때. 그리고 컴퓨터들이 요즘을 떠나서 몇 년 전부터는 별로 고장날 일이 별로 없어요. 고장이 난다고 하게 되면 보통 전원을 켰을 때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이거는 부품 불량이 아니고 전기적인 오류가 생겼기 때문에 어, 메인보드에 박혀있는 이십사 핀 커넥터를 뺐다가 한 십 초 내지 일 분 정도 후에 다시 장착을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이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같은 증상으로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게 되면 메인보드 씨모스도 초기화를 한번 해보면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는 경우가 아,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거의 고장날 일이 별로 없어요. 고장날 일이 별로 없어서 컴퓨터 파는 것보다는 컴퓨터 에이에스를 해서 수입이 조금 들어와야 되는데 수입이 없습니다. 컴퓨터가 고장나야 수입이 들어오는데 거의 고장날 일이 없으니까 아, 컴퓨터 에이에스로 수입이라는 거는 요즘은 거의 사라졌다, 없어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일주일 동안에 컴퓨터 에이에스 한 거 한, 한 번, 두 번? 요즘에 컴퓨터가 진짜 고장이 안 나서 수리가 없어요. 그래서 수리 영상을 찍고 싶은데 찍을 일이 없습니다. 뭐 고장이 나야 수리 영상을 찍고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뭐 에이에스가 발생을 하지 않으니까 영상을 찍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의 스펙으로 만약에 게임을 하신다, 오버워치는 성읍으로 어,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로스트아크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절대 비추합니다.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플레이 하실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는 지금 내용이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한 중하옵션, 한 중옵션, 중옵션 두고서 게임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 이렇게 봅니다. 많이들 합니다. 이 정도 사양으로 배틀그라운드도 많이 하시고요. 뭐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뭐 많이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배틀탱크, 아 배틀탱크도 아주 무난하게 구동이 가능하니까 가성비 컴퓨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의 스펙으로 조립을 하시는 게 어떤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백만 원을 넘지 않고 조립을 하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편집을 만약에 이 사양으로 하신다 그러시면 라데온 알엑스 육천오백 요거는 절대 장착을 하지 마시고요. 이 가격 대비 한 사, 오만 원 정도 더 추가를 하시게 되면 일육육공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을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육육공을 장착을 하셔서 조립을 하시게 되면 뭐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까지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편집을 만약에 하신다 하시면 절대 이 라데온 알엑스 육천오백 요거는 하지 마시고 지포스 일육육공으로 조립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나름 가성비 컴퓨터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정도 사양이면 웬만한 게임 같은 건 전부 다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나는 예민하지 않다, 나는 게임을 그냥 무난하게 즐기는 쪽이지 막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시다면 이 정도의 스펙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번 더 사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 세대 일이일공공, 그 다음에 아이쓰리 십 세대 일공일공공 에프, 전부 다 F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그냥 저가형 에이치 육일공이나 에이치 오일공, 에이치 오일공은 십 세대, 십일 세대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육일공 요 제품은 십이 세대 메인보드입니다. 요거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육천오백 혹은 지포스 일육육공 이 정도 장착을 하시게 되면 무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